JTBC 아는 형님에서 이상민이 드디어 결혼 소식을 공개했습니다. 서장훈은 몰래카메라인 줄 알았다. 민경훈은 가짜뉴스인 줄이라며 놀랄 만큼 갑작스럽고도 진짜였던 발표. 그런데 민경훈이 말합니다. 제 결혼식에서 부케를 상민이 형이 받았어요. 그게 진짜 시작이었을지도요. 이상민은 밝힙니다. 작년 여름 처음 얼굴만 알던 사이. 올해 초 번아웃이 심했던 어느 날 무작정 연락을 돌리다 우연히 그녀에게. 그리고 다음 날 아내가 먼저 용기 내어 연락을 줬습니다. 그 순간부터 진짜 사랑이 시작됐죠. 그녀가 아니면 평생 결혼 못한다고 생각했어요. 이상민은 혼인신고만 하고 결혼식 없이 가족들과 인사만 나눴다고 합니다. 그게 아내의 바람이었다고 해요. 마지막으로 그는 말합니다. 저한텐 평생 함께할 천사가 왔습니다. 행복하게 잘 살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